안녕하세요, 날돈마케팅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님 쇼핑몰 무료 컨설팅 해드리면서 제가 의뢰를 하나 받았어요. 그랑시아 젤이라는 스마트 스토어 쇼핑몰을 운영하시는 구독자님이신데요. 저한테 온라인 마케팅 컨설팅 받으면서 제가 제안을 해드렸던 부분을 제가 의뢰를 받아서 무료로, 돈 안 받고 당연히 무료로 해드렸습니다. 일단 그분이 그랑시아 젤이라는 스마트 스토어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었는데요. 일단 제일 기본적인 업체명이나 상품명을 검색했을 때 게시물이 많이 뜨는지 그런 걸 많이 확인을 먼저 해보셔야 돼요. 근데 그분이 그랑시아 젤이라는 걸 운영하고 있는데, 그랑시아 젤을 검색했을 때 이 검색어 제한에 걸려가지고 자동으로 그라시아 젤이라는 키워드로 이제 자동으로 변환돼서 자동 제한 키워드로 이제 노출이 되는 거죠. 검색 노출이, 검색 결과가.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검색어 제한을 어떻게 바꾸냐면, 여기 이 검색어 제한 고객센터 요청하면 됩니다. 이 고객센터 주소는 제가 설명 하단에 설명 문구에 이제 주소 넣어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요. 기타 검색어 제외 요청하기, 이렇게 요청 사항에 그랑시아 젤 검색했을 때 검색어 제한으로 자동으로 그라시아 젤이라는 키워드로 자동 노출되고 있습니다. 그랑시아 젤 검색했을 때 그랑시아 젤 관련된 키워드로 정확히 노출되게 해서 수정해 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렇게 공손하게, 싸가지 없게 말고 <laughs> 공손하게 아주 부탁하는 형식으로 보내시면 됩니다. 검색 결과 URL 쓰시고 이런 식으로 쓰니까 고객센터에서 이렇게 답장 메일을 보내주더라고요. 해당 키워드가 바로 확인 조치하였습니다. 반영되기까지 업태 시간 소요될 수 있습니다. 검색어 제어는 사용자가 검색창에 입력한 검색어를 기반으로 분석해서 자동 노출되는 서비스입니다. 검색 결과 상단의 문구가 노출될 수 있고 추후에 검색 패턴에 의해서 수시로 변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메일이 왔고요. 답변 메일이. 결과 이제 이렇게 바뀌었어요. 그랑시아젤로 검색했을 때 이 스마트 스토어, 운 좋게도 이 스마트 스토어 사이트가 바로가기 상위 노출되고 있죠. 그러니까 온라인 마케팅에서 제일 기본적인 건 그 본인의 상호명이나 업체명 그리고 제품명 검색했을 때 그 홍보 게시글이 이렇게 쭉 나와야 돼요. 왜냐면은 그래야 홍보 효과가 있는 거고 이제 사이트에 들어가서 이제 매출이 일어나겠죠. 그러니까 수시로 검색을 해보시고 본인의 자신의 업체에 관련된 정보들이 많이 노출되는지 이런 걸 확인하는 게 기본이니까 꼭 확인을 하세요. 그래서 오늘은 네이버 사이트가 바로가기 상위 노출 돼가지고 검색어 제안 수정하는 방법까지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. 뭐 궁금하신 내용이나 뭐 좋은 정보 있으면 댓글 언제든지 환영하고요. 이렇게 도움이 됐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돈 안 드는 거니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이상 날돈마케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